안녕하세요. 당신에게 딱 맞는 직업을 찾아드리는 커리어 코치 G Sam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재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증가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연말까지 시행하고 있는, 시행하겠다고 하는데요. 특히 수도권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네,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저희 회사에서는, 어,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되면 재택을 시행하기로 해서 현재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재택근무한 지 이제 일주일이 넘었고 한 열흘 정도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많이 적응을 해서 재택근무가 굉장히 편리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재택근무 얘기하려고 네, 마이크를 킨 건 아니고요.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어, 내가 이직하고 싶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누구나, 어, 가슴속에 사표를 네, 주머니 안에 넣어도, 넣어두고 매일 회사를 출근하는 것처럼, 어, 저도 사실은, 어, 아주 주기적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곳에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충동을 왜 들게 하는지는 예, 현재 직장에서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죠. 동료와의 관계, 적은 연봉, 또 근무 여건이 좋지 않거나 뭐 워라밸이 좋지 않거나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딱 한 가지만, 어, 내가 이직하고 싶은 이유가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발생했을 때 이직을 하고 싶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타이밍이 언제가 좋냐라고, 어, 누군가 묻는다면 저는 타이밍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곳에서 새롭게 시작할 때에는 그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내가 충분히 고민이 되고 고민을 했고 검토를 했고 냉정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판단을 했는지가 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죠. 제가 추상적인 단어로 설명드렸는데 자신의 커리어 패스를 충분히 고민했는지는 정말 냉철하고 객관적으로 본인을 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다음으로 이직을 했을 때에도 네, 또 후회하지 않고 또 행복한 직장 생활을 또 얼마만큼은 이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요즘에는 어, 평생 직장 개념이 이제 정말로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평생 직장뿐만 아니라 하나의 직업만 가지고 산다는 거, 산다는 개념이 이제는 정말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비단 그런 비즈니스 플랫폼들 혹은 뭐 재능을 공유하고 사고 파는 그런 서비스들이 있어서 그게 활성화되었다기보다는 시대적으로 뭐 앞서서 얘기했던 코로나 같은 상황도 있고요. 좀 더, 조금 더 개인적으로 개인화되고 있는 이 시대의 성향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가 또 마-, 복합적으로 맞물려서 사람들이 하나의 직업만 가지고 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이유가 되어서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어, 한 곳에 오래 머물지 않고 여러 관심 있는 비즈니스들을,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을 탐색하면서 이직을 꿈꾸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직을 그러면 확신이 들지 않는 상태에서는 이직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또 그것에도 정답이 없다. 아니 그러면 당신은 뭐하는 커리어 코치야? 어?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야? 라고 묻는다면 어, 정답은 바로 당신 안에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정답은. 어느 길이든 저는 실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길에는 배움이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어, 만약 여기 가면 내가 정말 쪽박을 차고 문전박대를 당할 것 같아 라는 명백한 이유가 스스로에게 떠오른다면 그것은 안 가면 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아, 가도 될까? 아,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일을 잘 못하면 어떡하지? 만약에 또 싫증이 나면 어떡하지? 이런 수준의 고민이라면 저는 충분히, 어, 직-, 직장을 뭐 옮겨도 저는 충분히 거기서 배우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어, 새로운 배움을 얻을 수 있는 기회라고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한테 배우는 게 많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게 꼭 선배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굉장히 젊은 친구들도 여기서 젊, 젊다는 걸 이제 뭐 신, 신입사원도 그렇고 경력이 없는 사람들도 그렇고 연차가 그렇게 높지 않은 사람들도 굉장히 아이디어가 많고 실행력이 좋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한테도 얼마든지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만약에 나의 부족한 점을 또 다른 동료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또 배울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또 충분히 내가 그 시간에, 그 기회에, 그 직장에서 음, 얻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점이라고 저는 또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앞서 말씀드렸던 뭐뭐 할 것 같은데 요 정도의 수준의 고민이라면 충분히 이직을 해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직을 할 때 많이 고민하시는 게, 아, 나는 아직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일 년밖에 안 됐는데 라는 생각으로 아, 뭐 이 년, 삼 년은 채워야지 라는 생각을 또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건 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평생 직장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다양한 기회를 노리고 또 자주 이동을 하다 보니까 그게 비단 나만의 고민과 나만의 그런 커리어 패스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그게 대단히 장점이고 좋은 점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은 약간 그런 쪽으로는 보수적이긴 하지만 요즘에 보면 <clears throat> 특히 개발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그렇게 한 곳에 뭐 오래 머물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게 뭐 거기가 현재 직장이 싫어서가 아니라 이전 직장이 뭐 대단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 새로운 비즈니스에 대한 호기심 때문이죠. 저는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업종에 따라서는 뭐 조금 더 유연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육 개월, 삼, 일 년 뭐 이런 것이 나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스스로 염려하여 네, 이직을 포, 이직하려는 마음을 포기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최근에 이제 제가 커리어 코칭을 하면서 저에게 이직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최근 근무하고 있는 곳을 숨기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삼 개월이나 일했으니 이것은 경력에 해당되지 않고 나의 단점으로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숨긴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있는 그대로의 나이를 보여줬을 때 서로 그게 이제 마, 맞았을 때 이제 더 좋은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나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기업이 그런 가운데서도 나를 선택했을 때 충분히 서로 네, 핏을 맞춰가며 네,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절대 나에게 있는 경력과 경험은 숨기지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음, 내가 이직을 원한다면 과감히 언제든 도전을 하셔라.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물론 그 배경에는 충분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고민이 무엇인지 궁금하다면 저에게 다시 질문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을 기업에게 보여주고, 물론 기업에 대해서도 그만큼 내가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그랬을 때도 기업과 또 내가 서로를 선택했다면 음, 충분히 행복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또 어디든 무엇이든 어, 어떤 도전에든 배움은 있으니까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고민하고 도전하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럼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추운 날씨에 감기도 조심하세요. 안녕.